다 뜯어 고쳤거든. 아니요. <laughs> 솔직히 얘기할게요. 눈 하나 까시요. <laughs> 요즘에 눈 까는 거는 시술이에요, 시술. 수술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미용이에요, 미용. 절대 수술 아니에요. 그러면은 수덕사의 여승 옛날 노래인데 또 신청곡이 들어오셨으니까 해드릴게요. 수덕사의 여승 오랜만에 부릅니다. 아까 뭐랬지? 수덕사의 여승 남자는 말합니다. 애가 타. 오늘 좀 잔잔한 노래가 신청곡이 많이 들어오네요. 자, 갑시다. 수덕사의 여승. 아, 맞다. 잠깐만. 이 악기를 설명을 안 했구나. 이게요, 무슨 악기인지 아세요? 북, 또. 네, 그래요. 이제 확실히 그지 따라다닌 사람들은 이렇게 알아요. 하도 따라다녀가지고. <laughs> 그래요. 고징이라는 악기입니다. 네, 보통 이렇게 이거를 저 무당분들이 신내림 할 때 쓰시는 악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 하시는 일 다 잘 되라고 빌어드리는 용도로 씁니다. 혹시 소리 한번 듣고 싶어요? 어떤 색? 안 듣고 싶어요? 그럼 안 칠까? 해봐요? 들려드릴까? 소리는 이렇게 납니다. 예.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쇳소리를 들어야 또 속에 있는 거 안 좋은 애건들이 다 날아가지요. 그러니까 수덕사의 여승하면서 신나게 굿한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거 치다가요 눈 한번 헷갈다 뒤집어질 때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그분이 한번 왔다가 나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그분이 오셨어요? 안 온 것 같아요. <laughs> 예, 여기 있는 계신 분들, 예, 모든 분들 안 좋은 것들 다 떨쳐버리시고, 예, 여기 안에다가 예, 안 좋은 것들 다 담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거를 싹 담아서 저기 북한에 있는 김정은이 그 새끼한테 다 땡겨볼게요. 안 좋은 것들은 다. 예. 하도 요즘에 뭐 미사일 쏜다, 뭐 도발한다, 어쩐다 한디 난 그 새끼 얼굴이 도발이라더라고. 돼지같이 생겨가지고. 예, 그러니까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늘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덕사에서 준비됐으면 갑시다. 노래 큐! 이서동 그 수덕사에 아가무기 부르네 느끼는 여승의 외로운 그늘이다.
동생의 뜨거운 일 잊을 필요 없어. 없다고 촛불 켜고 무섭게 수덕사에 새북이 우네. 부러졌슈. 얼마나 되게 쳐버렸어. 부러졌어. 나 이거 뿔러먹게 또 처음이네. 영나를 여승의 외로운 그리움 동생의 맺은 사랑 잊을 필요 없어. 땅에 촛불 켜고 홀로 울었게 수덕사에 새북이 우네. 어째 좀 속이 좀 후련해져요? 나는 이거 맞추면 그렇게 속이 후련할 수가 없더라고요. 오늘은 좀 짧게 할게요. 예, 고쟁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아까 남자는 말합니다 듣고 싶다 그랬죠. 예, 다음 공연하기 전에 이제 숨 쉬는 노래로 남자는 말합니다. 그 노래 한번 할게요. 그래도 되겠어요? 남자는 말합니다. 그 가사 내용이 엄청 좋잖아요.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요. 여행 가서 낫게 하리다. 근데 가사말이 영 그래요. 아니 잘해주려면은 안 아플 때 잘해줘야 되는데 왜 아프고 나서 잘해주려고 그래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좀 나이가 어려서 또 이런 소리에서 또 안 좋게 생각하시던 분들 모르겠지만은 그 말도 있잖아요. 있을 때 잘하라고. 예, 맞아요 안 맞아요? 네, 진짜 있을 때 잘해야 돼요. 잘해야 돼요. 부모님도 있을 때 잘해야 되는 것이고, 옆에 또 뭐 친구도 있을 때 잘해야 되는 것이고, 뭐 연인도 옆에 있을 때 잘해야 되는 것이고, 네, 그러니까 아프고 나서 잘해주려고 생각하지 말고 안 아프기 전에 잘해서 안 아프게 그렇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남자는 말합니다 노래 한 곡 하고 이제 또 다음 공연으로 넘어갈게요. 그래도 되죠? 자, 남자는 말합니다. 한번 가봅시다. 자, 저기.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을 나의 가서 낫게 하리라. 나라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역시 나는 이런 노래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런 노래가 참 좋은데 매 콩짝콩짝 해야 되니까. 안아봅시다 나의 여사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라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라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로지 나만 아는 사람아.
차렷 경계. 그래요. 아, 괜찮았어요, 신청곡? 아, 그래요. 근데 혹시 제가요 노래 부르는 거 들어보니까 어때요? 잘해요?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가수가 된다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로? 내가요, 내 다른 거는 내가 안 팔아요. 솔직히 저를 좀 홍보하고자 해가지고 가지고 나온 것이 예, 제 CD입니다. 야, 긴 말 안 하고 예, 제 CD 잠깐 설명 좀 할게요. 예, 이거 제 CD입니다. 예, 방금 불렀던 노래들 막 이것저것 다 들어있는데 요즘에 잘 나간 노래들만 다 있어요. 옛날 노래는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나 방금 부른 뭐 남자는 말합니다. 연모, 뭐 저기 비비가씨, 요 잔잔한 노래들도 다 디스코로 바꿔놨어요. 근데 이거를 CD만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안에 또 이렇게 사진들도 수록을 해놨고, 예, 근데 이거는 제가 좋다고 좋다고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예? 사람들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들어봐야 알아. 왜? CD는 귀로 듣는 음악이기 때문에. 어떻게 그래가지고 제가 사운드로 한번 들려봐 드릴 텐데 가요. 이제 볼 거 다 보고 가요. 아, 내일 또 온다고요? 네, 알았어요. 예, 이제 또 갈 시간이 되니까 가시는데 꽃길 한번 들어보자. 꽃길. 요즘에도 윤수연 씨의 꽃길이라는 노래가 참 좋습니다. 이것도 잔잔한 노래인데 디스코풍으로 싹 바꿔놨어요. 네, 꽃길이라는 노래가 참 좋잖아요. 꽃길만 걸어라, 꽃길만 걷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참 이 노래도 참 좋습니다. 신곡, 네, 꽃길 한번 들어봅시다. 12번. 그렇지. 오늘 이거 한 번도 안 들려봐드렸던 노래, 네, 꽃길입니다. 네, 제가 불렀어요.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하나 둘 셋 넷 칙. 아무래도 더 길게 틀어줬다가는 앉아있는 사람도 지금 다 토끼를 끼세요. 그러니까 짧게 짧게 가자고. 그러면은 또 느린 노래가 뭐가 있냐. 바램. 네, 노사연 씨의 바램 그 노래 느리죠. 근데 이거를 또 디스코풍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예, 바램 한 번 더 들어보고, 예, 자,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사운드 괜찮지요? 그래도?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지요? 예, 좋을 수밖에 없어. 왜? 금잔디 씨 요즘 유명하죠? 근데 디스코 메들리 요번에 9집, 10집이 나왔어요. 그 음악이랑 똑같아요. 네, 저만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똑같은 회사에서 우리 고화자 품바님도 같이 만들었어. 음악이 똑같지만은 목소리만 이제 부른 가수가 틀리다는 거. 네. 자, 바람이라는 노래 한번 더 들려봐 드릴게요. 가자! 네, 저희가 만들었다 해갖고 막 이상하게 만들지 않았어요. 네, 신나잖아요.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둘 둘 셋 넷 칠. 이제 그만 들어 이제. 아쉬운 사람들은 이제 사서 들으시죠. 솔직히 내가 저기 어디 시장이나 휴게소 가면은 제 CD 없습니다. 우리 고화자 품바님도 마찬가지고 맞지요? 여기서만 구매 가능하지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저 그래도 고화자 품바님 또 사랑해 주실 분들은 여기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00원짜리 한 장이면은 제 CD 구매 가능하니까요. 혹시 필요하신 분 계세요? 언니 드릴까요? 네, 혹시 모르니까 제가 한 바퀴 돌아볼게요. 네, 노래 아까 그거 CD 틀어.